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자, 두 번째 시간은 실전 면접입니다. 왜 실전 면접이냐? 합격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는지 합격 전략이죠. 그리고 합격자들은 어떻게 답변을 했는지 합격자 답변입니다. 그리고 실제 기출 질문들 내용을 다루고 있는 실전 면접편이에요. 이 정도 준비는 기본적으로 해야죠. 자, AP형 PT 면접 어떻게 대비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우리가 넉넉하게 시간이 주어졌을 때 할 수 있는 게 있고 시간이 없을 때 할 수 없는 게 있죠. NCS 문제 풀 때 그래요. 여러분들이 혼자 풀 때 한 5분 정도 걸려서 풀 수 있는 문제도 1분밖에 없으면 못 풀어요. 자, PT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정된 시간에 보고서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완벽하게는 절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발표를 엄청 잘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사고력에 초점을 맞춰야죠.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얼마나 구성하느냐가 핵심입니다. 목차 잘 짜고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그리고 질의응답할 때 근거를 토대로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러이러니까요. 요게 중요해요. 구조화를 해야 되는데 구조화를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좀 예시를 들어볼게요. 계절이 있고 봄이 있고 눈 축제가 있고 꽃 축제가 있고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다고 합시다. 자, 여기 있는 단어들을 가지고 정리를 좀 해봅시다. 자, 이 중에서 두 개 단어를 뽑아서 목차 구성을 해볼게요. 1단계. 자, 가장 최상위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 두 개만 꼽아 봅시다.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계절이 있을 거고, 아, 요거 하나 빠졌구나. 축제가 들어가야죠. 축제가 있어야죠. 자, 계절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 있죠. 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고. 축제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 눈 축제가 있고 꽃 축제가 있겠죠. 그럼 장단점은 축제의 하위 개념에 장단점을 넣으면 되겠죠. 장점과 단점. 그럼 이게 2단계, 얘가 3단계. 이게 왜 목차냐? 이거 로직 트리예요. 얘 목차로 바꿔볼까요?
1 계절에 2 축제, 가로 1 눈축제, 가로 2 꽃축제, 동그라미 1 장점, 동그라미 2 단점. 어라, 목차 만들어졌네. 쉽죠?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만들면 의외로 쉽습니다. 자, 질의응답할 때 논리적으로 얘기하는 거, 그거는 뒤에서 제가 설명을 조금 더 할 거예요. 지금은 PT 면접의 목차 구성하는 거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그죠? 그래도 이해가 안 간다. 그럼 더 단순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서론, 본론, 결론. 이거 논술 작성할 때 하는 거 아니냐? 서론에서 관심 유도 내지는 전체 내용에 대한 안내. 그 다음 본론에서 목차 구성을 해야겠죠. 목차 구성은 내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만일에 상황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해결책을 찾는다. 그러면은 본론 내용에서 상황 분석과 그 다음에 해결 방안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상황 분석으로서 원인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배경 분석이 들어갈 수 있고, 해결 방안의 경우에는 해결 방안과 해결 방안으로 인해서 나올 수 있는 기대 효과 같은 게 있겠죠. 여기에 또 하위가 들어가면 돼요. 그 다음 결론은 뭐냐? 결론은 앞에 내용 요약 정리하는 거. 물론 목차는 본론만 들어가야지 서론이나 결론은 말로 해도 돼요. 그죠? 요런 구성 방법들도 있습니다. 구성은 여러분이 보고서 구성하는 거나 또는 논술 구성하는 형식 그거 그대로 가지고 와도 상관은 없어요. 중요한 게 있죠. 우리가 목차를 짜려고 해도 아는 게 있어야 짜요. 주어진 자료가 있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목차를 짠 다음에 내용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목차가 짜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내용 구성은 불가능한 거예요.